제일 중요한 것은 금강경은 모든 것이 1장에서 시작해서 1장으로 끝납니다. 그 1장이 계속 이어지는 설명이다. 이렇게. 자, 1장이 뭐냐면 1장에는 일상생활입니다. 일상생활. 자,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을 어떻게 하시고 계신가 하면, 첫째, 여러분들은 숨을 쉬고 살고 있다. 요게 이제 1장에 나와 있어요. 실제로 써놓지는 않았죠. 다들 숨 쉬고 있으니까 써놓지 않아요. 이런 건 너무 흔한 거야. 두 번째, 밥 먹는 거 이야기를 밥 먹는 거. 아, 여기 일상생활이잖아요. 밥 먹고 나면 자리 펴고 앉았든지 뭐 자든지 해요. 자리 펴고 앉는다. 이거 지금 그대로예요. 여러분들 지금 숨 쉬고 있지, 공양하고 오셨지, 자리 펴고 앉았지. 지금 일장 분위기 그대로예요. 이 일상생활에서 지금부터 스님이 법문을 안 하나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런데 수보리는 이 일상생활에서 뭘 깨달았다 이 말이야. 어? 일상 삶 속에서 깨달음을 얻어가지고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기 지금 그대로 일상생활에서 질문이 탁 나와야 된단 말이야. 뭘 보시냐 하면 하나씩 한번 보자고. 이 일상생활에서 우리의 삶 속에 모든 진리와 이치를 다 터득할 수 있는 게 들어있다 이 소리거든요. 자, 여러분들이 숨을 한번 쉰다고 해요. 호흡이라고 해서. 자, 숨 쉬는 걸 가지고 뭘 깨달을 수 있는가? 여기에 모든 게 다 들어있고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여러분이 알아야 될 거 다 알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1장에서 끝났다 소리예요. 여러분 숨 쉬는데 이거 호는 뭐예요? 네. 내쉬는 거죠? 내쉬는 숨. 자, 흡은 뭐예요? 들어 마시는 숨. 자, 여기에서 여러분은 뭘 깨달아야 되냐면, 자, 여러분이 먼저 주지 않으면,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얻을 수 있어요, 없어요? 얻을 수가 없다. 숨 쉬는 속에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다 마쳐야 됩니다. 이거 하나면 완벽하게 알아야 될 걸 다 알 수 있습니다. 이 1분 하나를 딱 깨치라 말이에요. 깨치라. 뭘 깨치냐? 자, 해보자고. 무조건 몸으로 해봐야 돼. 설명이 필요 없어요. 자, 다 같이 내쉬는 거 한번 합니다. 자, 시작.
그 다음에 들어 마신다고. 자, 그 다음에 이제 거꾸로 하는 거예요. 들어 마시세요? 들어옵니까? 자, 그 다음에 내보내는 거예요. 이게 전부 다예요. 우리네 삶은 이거하고 벗어난 적이 한 번도 없는데, 여러분들이 사시면서 제일 안 되는 게 뭐냐면 자꾸 내부터 먼저 달라 그러고 내부터 먼저 잘해달라 그러고 전부 달라 그래, 달라. 그런데 우리는 먼저 내쉬는 숨을 먼저 하지 않고는 절대로 안 들어온다 이 말이야. 여러분들이 콩을 수확하고 싶으면 콩을 먼저 심어야지. 즉 콩을 땅에다 먼저 줘야지. 그래서 자라서 또 콩을 수확하잖아요. 이 1번을 깨달으라는 거야. 깨달아. 숨 한번 쉬는 데서 아, 이 세상은 내가 먼저 줘야 되는구나. 부부간에도 문제가 뭐가 생겼냐면 내한테 잘 안 해준다는 거야. 자기가 먼저 잘해야 된다는 걸 놓치고. 이 1번. 이게 법칙이다. 여러분들이 이 변하지 않는 법칙, 이걸 여러분들은 변하지 않는 법칙. 이걸 뭐라 그러냐면 법이라 그러고 이걸 진리라 그래요. 여러분들은 항상 변하지 않는 법칙을 믿고 의지해요. 자, 또 한번 가볼까요? 이 호흡에 엄청난 비밀이 숨어요. 자, 이렇게 나갔다면 들어오고 들었다면 나가고. 이게 뭐냐면, 자, 생겼다면 반드시 없어진다. 이걸 알아야 돼요. 이걸 여러분들이 알아야지 뭘 안 하냐면 집착을 안 한다면, 집착. 집착을 하지 않게 된다. 예를 들면 남편이 내한테 폭언을 했다. 폭언을 했다고는 알았는데 폭언이 지금 있어 없어요? 사라진다 이면. 자, 이게 폭언을 한번 했는데 좀 있으면 폭언이 사라지잖아요. 이걸 깨달아야 된다. 그러면 무슨 소리를 하더라도 나는 여여할 수 있다. 즉 집착을 해서 자기를 괴롭게 만들지 않을 수 있다 이 말이야. 이게 호흡 하나로 다 깨치는 거예요. 아, 생긴 거는 반드시 사라지는구나. 근데 여러분은 이 생기면 반드시 사라진다는 이거 하나를 못 깨달아서 계속 재탕, 삼탕 계속 고아서 울어먹잖아요. 당신이 그때 그랬잖아. 그리고 뭐 계속 왜 이걸 못 깨치가지고. 생긴 것은 사라진다. 이거는 간단하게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자, 손을 벌리세요. 한번 박수 한번 치보세요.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지금 소리 있어요? 오. 시어머니가 욕하는 소리를 한번 박수로 표현한다고. 자, 지금의 욕하는 게 있어요? 오. 이렇게 여러분 다 아신다고요. 그래서 저는 늘 깨달아져 있다 이야기를 자꾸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아시잖아요. 소리가 났다가 지금 사라졌다는 거. 자, 이거 아는 것을 어떻게 생활 속에서 늘 내가 활용할까? 이게 숙제예요.